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스트리아로 떠나볼 겁니다. 건물을 그리는 대신 유명한 카페에 있는 디저트를 그려볼 거예요. 혹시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비엔나에서 유명한 자허 토르테라는 진한 초콜릿이 특징인 케이크입니다. 진한 초콜릿과 살구잼이 더해져 있다고 해요. 그리고 보통은 휘핑크림과 함께 즐긴다고 합니다. 초콜릿도 유명하지만 비엔나의 카페 자허에 있는 이 자허 토르테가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접시에 초코 케이크 담겨있는 모습을 그려볼 건데요. 스케치하듯이 사실적으로 표현하셔도 되고요. 저희는 오늘 contour 드로잉 이용해서 정말 편하게 작업을 해볼 거예요. 그럼 여기 크게 나눠보면 원형에 피자 조각처럼 삼각형, 그리고 옆면, 포크, 이쪽도 큰 직사각형 형태에서 뾰족하게 세 덩어리로 나눠져 있죠. 여기는 정사각형 느낌의 종이 패키지가 하나 있고요. 이쪽은 휘핑크림이 있는데요. 여기를 중심으로 지금 다 이렇게 선을 먼저 그려주시고 나중에 여기에 이렇게 두께감을 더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동그라미 먼저 그려주시고 양쪽에 둥근 형태들로 꽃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작업해 보시고 이 접시만 그리셔도 되고 여기는 멀리 있기도 하고 흐릿하게 나왔기 때문에 연하게 실루엣만 표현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제가 종이에서 함께 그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저희 정말 contour 드로잉 느낌을 살려서 라인 느낌으로 해볼게요. 저는 먼저 어, 케이크의 윗면부터 그려볼게요. 피자 단면을 그리듯이 쭉 삼각형을 크게 그려주시고 선을 떼도 되시고 안 떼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초코의 면들의 두께감들도 표현해 주시고 중간에 빵 질감도 동글동글하게 점 찍듯이 해주셔도 되고 선을 울퉁불퉁하게 사용을 하시면서 작업하셔도 될 것 같아요. 중앙에 동그란 초콜릿 형식도 있고요. 여기서 약간 꽃 모양처럼 울퉁불퉁하게 연결해주세요. 케이크와 만나는 지점은 어둡게 명암도 표현해주시고 안쪽에 보이는 두께감들도 넣어주시고 폰트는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옆에 이어서 포크까지. 케이크보다 조금 더 길게 해주세요. 끝에는 살짝 둥글게 해주시고 포크의 중앙 부분을 굴곡져서 좀 더 얇게 사용해주세요. 안에 이런 포크 안에 선들도 넣어주시고 옆에서 보고 있어서 생기는 두께감도 선을 반복해서 표현해주시고 먼저 이런 원형의 방금 이 꽃 형태의 패턴이 보이는 것 같아요. 실루엣들도 조금 넣어주시고 포크 밑에도 그림자 해주시고 그다음 휘핑크림도 먼저 이 중심 하나를 찍어주시고 불규칙한 선과 꾸불꾸불한 형태로 먼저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옆에 또 두께감을 같이 주시고 안에 들어가는 어둠은 힘을 빼거나 해칭을 이용을 해서 조금 더 두께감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명암을 표현해주세요. 여기서도 불규칙하게 아래로 내려갈수록 좁아지게 해주시고 이 사이에 이 수평선으로 이 옆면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저희 접시도 그리실 거니까 먼저 전체적인 크기를 하셔도 되고 헷갈리시면 빨간 띠지 부분을 케이크 주변에서부터 그려주시고 선으로 해칭을 넣듯이 표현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종이 돌려가면서 그리셔도 되고요. 대략 잡고 다음 조금 더 띄어서 하얀 면에 공간도 그려주세요. 이쪽은 휴지에 가려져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구겨진 데는 접시의 면이랑 맞닿아서 더 그렇겠죠. 다들 왼쪽 위주로 명암이 더 생기고 있으니까 접시도 왼쪽 위주로 조금 더 명암을 좀 진하게 해주세요.
이 안으로 약간 움푹 파여진 접시처럼 살짝의 명암도 표현해주시고 뒤에도 보이지 않는 찻잔 위치도 실루엣만 대략 해주세요. 앞에보다는 좀 더 약한 선을 사용해주시고 안에 크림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사용하셨던 그런 선들로 불규칙하게 표현을 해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어둠을 잡아주시고 대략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색감으로 살짝 포인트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초콜릿은 일단 갈색 조금 진한 색감에 살짝 붉은 계열을 섞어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정밀한 묘사보다는 번지기 느낌으로 편하게 작업해보세요. 저는 밑면부터 쭉 그려볼게요. 케이크 중간에도 초코 진한 부분 색감 넣어주시고 안쪽에 빵 부분은 어, 옐로우 오커를 갈색에 조금 섞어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옐로우 오커는 황토색에 가까운 색감이에요. 빵 움푹움푹 들어간 데는 콕콕 찍어서 같이 표현해주세요. 그리고 앞에 있는 패키지 종이도 색감만 살짝 넣을게요. 붉은 계열로 자주색 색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도 조금 마르면 다시 더 짙은 부분만 살짝 표현해주세요. 앞에 여기 쓰셨던 붉은 계열도 접시에 살짝만 표현해줄게요. 휘핑크림에는 어, 약간 베이지 톤 살짝 어두운 계열로 안에 명암만 조금 터치해 놓을게요. 밝은 부분은 임의로 남겨주세요. 그림자도 해주시고 뒤에 찻잔도 그림자만 살짝 해주세요. 포크도 쇠 부분이니까 무채색으로 색감만 살짝 얹어 놓을게요. 대략 이 정도로 편하게 한번 작업해 보실게요.